매년 이맘때쯤 나오는 국가 예산안. 오늘 제가 우리 삶에 직접 와닿는 내용들만 콕콕 집어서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부터 한번 찬찬히 뜯어보겠습니다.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. 뭐니 뭐니 해도 오늘 하루가 편안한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. 특히 우리 부모님 세대, 어르신들의 생활을 안정시키고 사회의 안전망을 더 탄탄하게 만드는데 돈을 어떻게 쓰겠다는 건지 한번 집중적으로 들여다보겠습니다. 화면에 보이는 숫자 백십오만. 이게 뭘 의미하는 숫자일까요? 바로 정부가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만들거나 지원하겠다고 약속한 일자리 개수입니다. 은퇴하시고 나서도 활기차게 사회활동도 하시고 또 용돈 벌이도 하실 수 있도록 나라에서 적극적으로 돕겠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라고 볼 수 있겠죠.
자, 이 육 점 오일 퍼센트라는 숫자, 이게 우리 생활에 정말 중요한 변화를 가져옵니다. 이게 뭐냐면 기준 중위소득이라는 게 역대 가장 큰 폭으로 올랐다는 건데요. 말이 좀 어렵죠. 쉽게 말해서 기초연금이나 생계급여 같은 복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소득 기준선이 확 올라갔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이전에는 아슬아슬하게 혜택을 못 받으셨던 분들도 이제는 지원을 받으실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더 많은 분들께 더 두텁게 지원이 돌아가는 거죠.
매일 버스나 지하철 타고 다니시는 분들께는 정말 희소식입니다. 한 달에 한 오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만 내면 대중교통을 마음껏 이용할 수 있는 새로운 교통카드 K패스라는 게 나온다고 해요. 요즘 교통비도 정말 만만치 않은데 가계 부담을 확 줄여줄 수 있을 것 같네요.
그리고 돈으로 지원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를 안전하게 지키는 예산도 크게 늘렸습니다. 요즘 예측하기 힘든 자연재해도 많잖아요. 이런 재난에 미리 대비하고 또 일터에서 다치는 분들 없도록 근로감독관도 이천 명이나 늘린다고 합니다. 우리 사회 구석구석을 더 촘촘하게 살피겠다는 계획입니다.
자, 이렇게 오늘의 안정을 다지는 얘기를 해봤으니 이제는 시선을 조금 더 먼 곳으로 돌려볼까요? 우리 자녀 그리고 손주 세대들이 잘 살 수 있도록 미래를 위해서 나라 돈을 어디에 쓰려고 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이 그래프를 보시면 정부가 어디에 힘을 싣고 있는지 그냥 한눈에 보입니다. 바로 에이아이, 인공지능 관련 예산인데요. 작년에 비해서 무려 세 배가 넘게 늘렸어요. 이건 그냥 구호가 아니라 정말로 대한민국을 인공지능 강국으로 만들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.
근데요, 단순히 기계나 기술에만 돈을 쏟아붓는 게 아닙니다. 결국 이런 기술을 만들고 움직이는 건 사람이잖아요. 그래서 이 에이아이 분야를 이끌어갈 전문가를 무려 만 천 명이나 새로 키워내겠다고 합니다. 사람에 대한 투자인 셈이죠.
이렇게 미래에 크게 투자하면서도 또 세대별로 필요한 지원도 잊지 않았습니다. 어린아이들 아동수당은 한 살 더 늘려서 여덟 살까지 주고요. 사회생활 막 시작하는 청년들을 위해서는 정부가 돈을 보태주는 적금도 새로 만들었네요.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어르신 일자리까지 모든 세대를 아우르려는 노력이 보입니다.
자, 이제 나라 전체의 큰 그림에서 우리가 진짜 발 딛고 사는 곳, 바로 우리 동네, 우리 고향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. 수도권 말고 다른 지역들을 살리기 위해서 어떤 계획들을 세웠을까요? 이번 예산안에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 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. 예전처럼 서울에서 모든 걸 결정해서 내려보내는 게 아니라 이제는 지방이 먼저다라는 원칙을 세웠어요. 지역에 돈도 더 많이 주고 권한도 더 줘서 당신들 지역에 필요한 걸 당신들이 직접 한번 해봐라 하고 힘을 실어주는 거죠.
특히 아주 새로운 시도가 하나 있습니다. 자꾸 인구가 줄어서 소멸 위기라고 하는 농어촌 지역 있죠? 이런 곳 주인들에게 매달 십오만 원씩 기본소득을 주는 시범 사업을 한대요. 이게 정말 지역을 살리는 데 효과가 있을지 아주 파격적인 실험이라 결과가 주목됩니다.
와, 이십사조 원. 정말 어마어마한 돈이죠. 이게 뭐냐면 우리가 동네 마트나 식당에서 쓸 수 있는 지역사랑 상품권을 이만큼 발행하겠다는 겁니다. 대형마트 말고 우리 동네 가게에서 돈을 쓰게 만들어서 그 돈이 우리 지역 안에서 계속 돌게 하자는 거죠. 골목상권 살리는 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
자, 이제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들을 하나로 묶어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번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이 가지고 있는 핵심적인 생각은 대체 무엇이고 또 우리가 앞으로 어떤 점들을 더 고민해 봐야 할까요?
결국 이 모든 계획은 두 개의 아주 튼튼한 기둥 위에 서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한쪽 기둥은 에이아이 같은 미래 기술에 과감하게 투자해서 나라 경제를 키우는 미래 성장이고요. 다른 한쪽 기둥은 그 과정에서 힘든 분들 없도록 오늘을 잘 버틸 수 있게 돕는 민생 안정입니다. 이 두 가지를 같이 가져가겠다는 거죠.
물론 이렇게 돈을 많이 쓰겠다고 하니 걱정하는 목소리도 나옵니다. 이렇게 돈을 많이 풀면 나라 빚만 늘어서 결국 우리 아이들 세대한테 부담을 떠넘기는 거 아니냐? 나라 살림이 괜찮은 거냐? 하는 재정 건전성에 대한 우려죠. 이것도 분명히 우리가 귀담아 들어야 할 지적입니다.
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의 속살을 같이 한번 들여다봤습니다. 결국 마지막에는 이 질문이 남는 것 같습니다. 미래를 위해서 과감하게 투자하는 것도 중요하고 또 나라 살림을 알뜰하게 꾸려서 안정시키는 것도 중요한데 이 두 가지 사이에서 우리는 어떻게 균형을 잡아야 할까요? 이 어려운 숙제의 정답을 찾아가는 건 바로 우리 모두의 몫이 아닐까 싶습니다.